후 불어보세요. 초후 불어보세요. <laughs> 에, 후 불어봐. 아이, 물지 말고, 물지 말고 후 불어봐. 후 불어보세요. 아이, 너도 입으로 물지 말고. 야, 입 다시 꽂아봐. <laughs> 아니, 입으로. <laughs> 연아야, 연우야, 초를 다시 꽂아보세요. 꽂아봐. 아, 초 다시 꽂아. 반대로. 연우 반대로. 반대로, 반대로 놔야지, 반대로. 아, 마지막.
좋아요.
불어보세요. 후, 불어보세요. 다시 불 켜봐. 후, 불어, 후, 후. 연아야. 아이, 집어던지지 마. <laughs> 안 돼. 집어던지면 안 돼. 안 돼.